제 이야기 들어봐 주실래요? 이런 말 어디 가서 쉽게 꺼낼 수 없다는 거 저도 잘 알아요. 하지만 누군가에겐 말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덜 외로울 것 같아서요. 저는 이정숙이에요. 53살이고 서울 근교에 사는 평범한 여성입니다. 남편이 떠난 지 벌써 7년, 아이들은 각자 삶이 바빠서 저는 어느새 혼자 있는 시간이 익숙해졌어요. 그런데 작년 봄 건강검진에서 골밀도 수치가 낮다고 운동을 권유받았어요. 그래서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했죠. 처음엔 그저 하라니까 하는 운동이었고 그 헬스장은 생각보다 작았어요. 기구 몇 개, 러닝머신 몇 대, 그리고 늘 땀 냄새가 섞인 공기. 처음엔 그 냄새조차 낯설고 불편했죠. 그러다 그날 그가 다가왔어요. 트레이너 지훈이요. 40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죠. 말수는 적지만 눈빛이 깊었어요. 그 눈빛은 사람의 어깨를 내려다보는 대신 무너진 마음을 바라보는 듯 했죠.
회원님, 자세 교정해 드릴게요.
그렇게 시작된 게 제 인생에서 다시는 누군가에게 손을 잡히는 순간이었어요. 처음엔 손끝이 닿는 것도 조심스러웠죠. 하지만 어느 날 그의 손이 제 등 뒤 근육을 짚으며 말했어요.
몸은 기억합니다. 어떤 감정이든 어떤 상처든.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맴돌았어요. 그날 이후 운동이 아니라 그를 보기 위해 헬스장에 갔죠. 사람들은 몰랐겠지만 저는 운동복 아래에 늘 작은 기대 하나를 숨기고 있었어요. 그의 손이 다시 한번 내 등을 짚어주기를, 내 체온을 기억해주기를. 어느 저녁 운동이 끝난 뒤 정리를 하던 제가 그에게 들었어요.
오늘 좀 늦게 끝났네요. 혹시 차 한잔 하실래요?
처음 그 말을 들었을 땐 젊은 사람이 무언가 말하지 못할 고민이 있어서 그렇게 제안을 했을까 싶었어요. 그래서 흔쾌히 응했습니다. 근처 조용한 카페였어요. 생각보다 한산했고 안쪽 구석자리에 앉은 우리 사이엔 커피 향보다 묘한 긴장감이 먼저 내려앉았어요.
그는 묻지도 않고 아메리카노를 내 앞에 놓았어요.
달달한 건 잘 안 드실 것 같아서요.
그 한마디에 이상하게 마음이 스르륵 풀리더군요. 우리는 오래 말하지 않았어요. 그저 음악과 기계 소리가 우리 사이를 조금 덜 어색하게 해줄 뿐이었죠. 그런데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사람이 사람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 말이 너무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저는 대답을 못했어요. 대신 눈을 피했죠. 창밖을 지나가는 차 불빛을 보며. 그런데 그가 내 손등에 손을 얹었어요. 서툴지 않았어요. 느린 숨결처럼 조용히 와 닿았죠.
지금 이 순간도 운동이에요. 잊고 있던 감정을 다시 쓰게 만드는 근육.
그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의 눈을 바라봤는지 모르겠어요. 그날 우리는 오래 머물지 않았어요. 커피는 식었고 가게 조명은 하나 둘 꺼졌고 밖은 생각보다 쌀쌀했지만 내 마음은 그날 처음으로 데워졌어요. 그날 이후 그 사람과 나 사이엔 이상한 말줄임표 하나가 생겼어요. 아직 다 말하지 않은 문장처럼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어질 것 같은 그런 미묘한 공기. 그날은 날씨가 쌀쌀했어요. 몸이 으슬으슬해서 그런 줄 알았죠. 그런데 이상하게 운동복을 갈아입는 순간부터 손끝이 자꾸 떨렸어요. 딱히 감기도 아니었고 무리한 운동도 안 했는데 말이죠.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데 그가 다가왔어요. 익숙한 걸음, 익숙한 온도.
오늘은 좀 안 좋아 보이세요.
그 한마디에 숨을 삼키게 되더라고요. 그가 내 어깨를 눌러주며 자세를 교정할 때 가슴께로 따뜻한 숨이 닿았어요. 그게 이상하게 오래 남더군요.
근육이 딱딱하게 굳으셨어요. 마음도 그런 건 아니죠?
그 말을 하면서 그는 거울에 비친 내 눈을 바라봤어요. 직접 쳐다보진 않았는데 그 눈빛은 이상하게 깊었어요.
운동을 마친 뒤 나는 일찍 가려 했어요. 그런데 그가 내게 작은 봉투를 건넸어요.
이거 어제 남은 홍차예요. 따뜻한 거 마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 순간 내 마음 어딘가에서 뚜껑이 열린 느낌이었어요. 누군가 내 상태를 알아봐 준다는 그 감각. 그게 사람을 이렇게까지 흔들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집에 오는 길 가방 속 봉투를 몇 번이나 열어봤는지 몰라요. 안엔 작은 티백 2개와 손으로 쓴 쪽지가 있었어요.
오늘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숙님은 정말 멋지세요.
그 문장을 몇 번이나 다시 읽었는지 몰라요. 그날 밤 홍차 물을 끓이며 괜히 거울을 들여다봤어요. 눈가주름, 팔자주름. 그 사이에 숨어있던 나. 누군가가 날 멋지다고 말해준 날 나는 처음으로 다시 여자로서 나를 바라보려 애썼어요. 그날은 금요일이었어요. 오전에 마트에 들러 장을 보고 점심은 간단히 국수로 때웠죠. 헬스장 가는 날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냥 나가고 싶더라고요. 평소와 다른 길로 걷다 보니 작은 카페 앞을 지나게 됐어요. 그런데 그 안에 지훈이 있었어요. 창가 자리에 앉아 노트를 펼치고 뭔가를 쓰고 있었죠. 그도 저를 보고 살짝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정숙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
그러는 지훈에게 저도 그냥 웃으며 말했죠. 선생님이야말로. 그 말이 다였어요. 서로 어색하게 웃었고 결국 또 같은 자리에 앉게 됐죠. 그는 트레이너 같지 않게 조금 수줍은 얼굴이었어요.
여기 혼자 자주 와요. 생각 정리하려고.
그 말에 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또 그가 내 컵을 밀어주며 말했어요.
다음에 운동 쉬는 날도 괜찮으시면 이런 데서 뵐 수 있을까요?
그 순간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이건 운동이 아니었고 지도도 아니었고 그냥 나를 보고 있는 한 남자의 진심이었어요. 나도 모르게 작게 웃으며 말했죠. 그럼 다음 금요일은 어때요? 그가 웃었어요. 그 웃음엔 헬스장에서 보지 못했던 무언가가 있었어요. 그날 우리는 30분쯤 같이 있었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아무 말도 깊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서 나는 오래전 설레는 나라는 사람을 다시 기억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금요일쯤 말도 안 되게 추운 날이었고 길은 반쯤 얼어 있었죠. 약속 장소는 같은 카페였고 지우는 여전히 먼저 와 있었어요.
따뜻한 거 시켰어요.
그 말 한마디가 겨울보다 더 따뜻했어요. 2시간쯤 이야기했어요. 별 대단한 말은 없었고요. 서로의 어린 시절, 가족 이야기, 가끔은 웃고 가끔은 멍하니 창밖을 보기도 했죠.
걸어서 가시죠, 집까지.
바람 쐬면서 돌아오는 길, 바람은 차가웠지만 나는 손을 넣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그가 먼저 손을 내밀까 싶어서요. 하지만 그러진 않았어요. 대신 집 앞 골목에 들어설 때쯤 그가 발걸음을 멈췄어요.
여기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더 와도 돼요. 추운데.
아니요, 그 선은 제가 넘기기 싫어요.
그 말에 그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문장보다 더 깊이 전해졌어요. 문 앞에 섰어요. 작은 현관 불빛 아래 우리는 잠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나는 문을 열고 반쯤 돌아서며 조용히 말했어요. 조심히 들어가요. 그가 고개를 끄덕이며 딱 한 걸음 내게 다가왔고 내 어깨 위 머리카락을 손끝으로 살짝 떼어줬어요.
오늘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 문을 닫고 들어와 조명을 켜기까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가슴만 계속 뛰더군요. 마치 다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된 서툰 소녀처럼. 이상하죠. 그날 아무 일도 없었는데 난 그 밤을 잊지 못하고 있어요. 그날은 이상했어요.
운동하는 내내 지훈이 자꾸 거울 너머로 저를 보더라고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눈빛 안에는 작은 파문이 계속 일고 있었어요. 운동을 마치고 저는 괜히 물을 늦게 마셨고 그는 괜히 수건을 접었죠. 아무것도 아닌 행동이 서로를 묘하게 기다리게 했어요. 차 한잔하고 가실래요? 이번엔 제가 먼저 말했어요. 근처 조용한 찻집. 둘 다 말이 없었어요. 차는 금방 식었고 시선은 점점 가까워졌죠. 그리고 지훈이 갑자기 조용히 일어나더니 제 쪽으로 다가왔어요.
누가 보면 욕하겠죠.
그 말에 고개를 드니 지훈이 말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없어요.
그 순간 그의 손이 제 손등을 지나 팔로 그리고 어깨로 천천히 옮겨졌어요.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웠던 찻집 구석, 제 등은 벽에 닿아 있었고 그의 얼굴이 제 코앞까지 다가왔을 때 저는 눈을 감았어요. 정말 그 순간까진 모든 걸 내려놓으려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갑자기 아이들 얼굴이, 그동안의 시간들이, 그리고 제 나이가 스쳐 지나갔어요. 저는 조용히 손으로 지훈의 가슴을 밀었어요. 미안해요. 나 아직. 그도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잠시 제 손을 잡았다가 조용히 놓았어요. 그날 밤 저는 제 방에서 불을 끄고 가슴 위에 손을 올리고 한참을 누워 있었어요. 그 손길이 따뜻했는지 위험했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그날 제가 붙잡은 건 그의 팔이 아니라 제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운동하는 날 웬일인지 그날 지훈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지훈을 대신했던 샘도 다른 말은 없었죠. 문득 그가 준 명함이 생각났어요. 회원님, 필요하실 땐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적혀있던 그 한 줄이 그날따라 이상하게 떨려 보였어요. 결국 전화를 걸었죠. 신호는 몇 번이나 울리다 끊겼어요. 이내 다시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목소리가 많이 좋지 않았어요. 밥은 챙겼어요?
제 말에 지훈은 말이 없었고, 괜찮다면 주소 좀 보내주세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 길로 바로 택시를 탔어요. 그리고 그의 집 앞에 섰을 땐 이미 해가 저물어 있었어요. 문을 두드렸을 때 지훈은 눈을 비비며 나왔어요. 민낯에 흐트러진 티셔츠, 약간 붓기까지 있는 얼굴.
감기 좀 심하게 왔어요. 죄송해요. 걱정 끼쳐서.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저 그가 괜찮다는 게 다행이었어요.
차 한 잔이라도 드릴까요?
그렇게 따라 들어간 방. 밥을 챙겨주려 했지만 집엔 아무것도 없더군요. 그는 커피 포트를 올리고 저는 작은 테이블 앞에 앉았어요. 잠시 후 지훈이 제 옆에 조용히 앉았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그날 제가 다가가려 했던 거 후회하진 않아요. 그저 정숙님이 멈춰서 다행이었어요.
저는 말없이 그의 손등을 잡았어요. 그 손이 예상보다 더 따뜻하고 더 외로워 보였거든요. 그의 시선이 제 눈을 흔들었고 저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어요. 그 순간 그의 입술이 조심스럽게 제 이마에 닿았고 그 다음은 천천히 아무 말 없이 이어졌어요. 그가 제 머리카락을 넘겨주며 말했어요.
오늘은 그냥 옆에만 있어주세요.
하지만 우리는 서로의 체온으로 대답했죠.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몸보다 먼저 제 마음이 그 방 안으로 들어섰고 그렇게 우리는 처음으로 온전히 서로에게 다가갔어요. 그날 밤 지훈의 방 안은 고요했어요. 커튼은 닫혀 있었고 스탠드 불빛만이 방을 감싸고 있었죠. 우리는 아무 말도 없었어요. 눈빛이 먼저 움직였고 그 다음은 손끝이, 그리고 이마와 어깨, 숨소리가 뒤따랐어요. 그의 손이 제 허리를 감쌌을 때 저는 얼어붙은 듯 가만히 있었어요. 처음이었어요. 누군가의 손이 제 몸을 천천히 마치 기억하듯 짚어 내려가는 걸 느낀 건. 지훈은 조급하지 않았어요.
천천히, 조심스럽게, 그러나 확실하게 제 옷을 벗겼고, 저는 거울처럼 그의 손길을 받아들였어요. 침대에 눕는 순간 천장이 흐려졌어요. 그의 손이 제 가슴을 스쳤고 허벅지를 지나 등줄기를 따라 내려갔을 때 저는 더는 숨을 참지 못했어요. 이 나이에 이렇게 뜨거운 체온을 받아낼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입술이 닿았고 몸은 차츰 엉켜갔고 저는 더는 나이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저 여자로 존재하는 지금 이 순간만이 진짜 나였어요. 저는 그의 귀에 대고 아주 조용히 속삭였어요. 더는 멈추지 마요. 그 말 이후 모든 게 쏟아졌어요. 그는 제 이름을 한 번도 부르지 않았고, 저는 그의 숨결을 이름처럼 안았어요. 그 밤 우리는 서로를 오래 참았던 듯, 오래 기다렸던 듯, 뜨겁고도 조용하게 채워갔어요. 그 밤 저는 다시 한번 여자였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을 쉬었어요. 몸 때문이 아니라 마음이 자꾸 흔들렸거든요. 지훈에게 문자는 왔어요. 단순한 안부였지만 그 안에 담긴 조심스러움이 고마웠어요. 지금 뭐 하세요? 정숙님, 잘 주무시나요? 그 짧은 문장들이 하루를 이끌어주는 동력 같았죠. 우리는 다시 만났어요. 거창하지 않은 일상 속에서요. 카페에서 마주 앉아 도란도란 얘기하고 가끔은 운동도 하고 때로는 아무 말 없이 길을 걸었죠. 그리고 그가 말했어요.
전 괜찮아요. 사람들이 뭐라 해도 그냥 같이 있고 싶어요.
그 말에 저는 대답을 못했어요. 그저 눈을 피하며 뜨거운 커피 잔을 오래 붙잡고 있었죠. 저는 나이보다 조심스러웠고 지훈은 나이보다 대담했어요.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서서 운동복 위로 코트를 꺼내 입었어요. 살짝 화장도 하고 머리를 묶다가 그가 처음 제 머리카락을 넘겨주던 순간이 떠올랐죠. 문을 열고 나가려다 한참을 그대로 멈춰 있었어요.
이 문을 나서면 이 관계는 현실이 될 테니까요. 지훈이 있는 곳으로 제가 가는 순간부터는 누군가의 시선, 말, 비난이 등 뒤에 따라붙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가 웃으며 기다리고 있을 걸 알기에 저는 천천히 발을 내딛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지금 이 감정, 이 따뜻한 떨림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느껴보고 싶다고요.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살짝 묻고 싶어요. 제가 이 관계를 이어가도 될까요? 세상의 눈이 아직은 두렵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히 따뜻하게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가슴에 묻어둔 이야기, 누구에게도 쉽게 꺼내지 못한 감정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우리는 서로를 몰랐지만 이 작은 공간에서 조용히 그리고 진심으로 마음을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요.